어떻게 하는 것이 인생 내비게이션을 키고 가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영광의 구름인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따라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구름 기둥을 따라가면 비록 광야에 있어도 길을 잃지 않고 온전하게 인도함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광야가 어떤 곳이에요? 들어가면 죽어요. 길 모르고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름 기둥을 따라가는 한 광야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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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처음 성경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너무 부러웠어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인데, 하나님, 저도 제 삶의 인생에 있어서 구름 기둥으로 좀 인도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주님께서 결정을 해주시고 주님께서 제 삶을 인도해 주시고, 저는 그냥 구름 기둥이 가는 것 따라가듯이 그냥 따라만 가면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고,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너무 부러웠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로 원하십니까?
아멘.
다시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멘.
정말이십니까?
아멘.
아멘 막 하시면 안 돼요. 에, 공수표 남발하듯이 아멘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믿음으로 고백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멘.
근데요, 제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부러웠는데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부러운 일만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다는 각오가 없으면 이 구름 기둥을 따라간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이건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이 구름 기둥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완벽한 보호와 완벽한 인도를 상징하는 거죠. 낮에는 뜨거우니까 구름으로 다 태양을 가려주셔서 광야에서도 죽지 않도록 보호하셨고, 밤이 되면 불기둥으로 추위가 떨어지니까 보호해 주셨어요. 특별히 광야의 짐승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완벽한 보호예요. 완벽한 인도예요. 근데 요거를 반대로 이스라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구름 기둥을 무작정 따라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완벽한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어떤 때에는, 시작. 어떤 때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기도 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밤이든 낮이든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길을 떠났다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구절을 보니까 밤이든 낮이든, 낮에 움직이는 건 이해가 돼요. 아침에 돼서 텐트를 걷고 따라가는 건 이해가 돼요. 근데 밤이든 낮이든, 물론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썼겠지만 실제로도 그런 것 아니에요? 구름이 밤이든 낮이든 떠오르면 따라갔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성막 위의 구름은, 시작. 성막 위의 구름은 이틀을 머물기도 하고 한 달을 머물기도 하고 일 년을 머물기도 했습니다. 구름이 머물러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걷히면 백성도 길을 떠났습니다. 아멘? 무슨 말이에요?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구름이 가는 대로, 구름이 하는 대로 무조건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이 순종할 각오가 안 돼 있으면요, 이 인도함을 받는 것이 마냥 좋은 게 아닙니다. 순종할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차라리 인도 안 받고 내 맘대로 사는 게 나아요. 순종할 각오가 돼 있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온전한 인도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